메그님 번역 일본 괴담 돌영감이 해주는 괴이한 이야기 5화 수수께끼의 행렬. 시치닌 미사키를 방불케 하는 일화입니다. 아, 모르는 분들을 위해 시치닌 미사키를 간단히 설명드리자면 토사에서 전해지는 이야기로 고치현에서 시작되어 시코쿠, 주코쿠 지방까지 전해지는 7명의 집단 망령인데 이들과 길에서 만나게 되면 죽게 되어 그 집단에 합류하게 됩니다. 그럼 맨 앞에 사람은 성불하고 7명을 계속 유지한 채로 다닌다고 합니다. 어느 날 영감님이 산을 오르던 중 좁은 산길 위에서 남자 하나가 걸어 내려왔다고 합니다. 영감님은 안녕하세요 하고 인사를 했습니다만 그 남자는 아무 말도 없이 영감님 옆을 지나쳐 그대로 길을 내려갔습니다. 무뚝뚝한 사람이구먼 하고 생각한 영감님은 그대로 가던 길을 서둘렀는데요. 이번엔 여성이 내려왔습니다. 이 여성에게도 인사했지만 또 대답이 없습니다. 조금 발끈한 영감님이 계속 산을 오릅니다. 이번엔 남자가 내려왔습니다. 말없이 또 스쳐 지나갑니다. 이때 영감님은 생각했습니다. 산 위에서 마을 공동작업 같은 거라도 하는 건가? 이런 깊은 산 속에서 축제 같은 게 있을 리는 없고 신사나 절도 없으니. 이렇게 생각하고 있으니 이번엔 남녀 두 명이 내려왔습니다. 여전히 말은 없습니다. 영감님은 신기하다고 생각했습니다. 산에서 작업을 한다고 하면 도끼나 새끼줄을 트는 식으로 그 나름의 차림을 하고 있어야 하는데 내려오는 사람들은 전부 평범한 복장이었습니다. 그러던 중 다시 남자가 한 명, 또 한 명, 또 한 명, 다시 한 명. 끝이 없습니다. 다들 한마디도 없이 걸어갑니다. 딱히 괴이한 꼴을 하고 있는 것도 아닌 평범한 사람이었습니다. 이상한 기분이 들어 멈추었더니 다시 사람이 내려옵니다. 점점 내려옵니다. 그쯤 되니 영감님도 조금씩 무서워져서 길에서 벗어나 숲속으로 들어갔고 거기서 길 쪽을 살펴보았습니다. 그러자 점점 사람이 내려옵니다. 서로 이야기도 하지 않은 채로 말이죠. 영감님은 각오를 하고 길에 다시 돌아와 내려오는 사람들을 지나쳐가며 산 위쪽으로 향했습니다.
숲의 나무가 도중에 사라지고 산 정상으로 보이는 곳에 도달하는 순간 영감님은 거시기가 쪼그라드는 듯한 감각을 느꼈답니다. 산의 경사면을 개미 행렬과 같이 많은 사람들이 길을 내려가는 것이 한눈에 보였기 때문입니다. 사람들은 위쪽의 산에서 나왔습니다. 위험을 감지한 영감님은 숲으로 도망쳐서 엎드려 숨어 있었습니다. 정말로 무서웠다고 합니다. 언젠가 어깨나 등을 공격해올지도 모른다고 생각했다고 합니다. 영감님은 일어나 산의 경사면을 내려와 다른 산길로 나와 마을에 도착했습니다. 산기슭에는 농가가 있었고 그곳에서 웬 할아버지가 새끼줄을 꼬고 있었다고 합니다. 할아버지께서 여쭈어 보았더니 오늘은 산에서 그런 마을 작업은 하지 않았다고 합니다. 영감님이 산에서 있었던 일을 설명하니 그 할아버지는 딱딱히 굳은 얼굴로 말했습니다.
그 녀석들과 만나버린 겐가? 그것 말이지, 정말 무서운 것이야. 백명째를 만나면 그 백명째를 만난 사람은 죽어버리고 만다고. 아이고, 정말 위험한 상황이었어, 자네.
노인의 말에 따르면 10년에 한 번 정도로 그런 수수께끼의 행렬에 의해 산속에서 조난당하는 마을 사람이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 이유는 모른다고 합니다. 그 뒤 노인은 영감님을 집에 초대해 술과 음식을 대접해 주었다고 합니다. 공룡의 저주. 영감님은 그 공룡 화석을 발견한 적이 있다고 합니다. 영감님의 고향에서는 화석이 발견되는 경우가 가끔 있긴 했지만 평소에는 화석을 전혀 발견하지 못했다고 합니다. 그곳에서는 바다에 살던 동물의 화석밖엔 찾을 수 없었으며 암모나이트나 이노케라무스 그리고 성게 같은 것이 발견되는 화석의 주를 이루었습니다. 영감님이 산속에서 발견한 화석은 상악과 하악이 있었으며 그것에는 날카롭고 커다란 이가 자라 있었다고 합니다. 대단히 큰데다가 그 화석이 바위에 들어있는 탓에 도저히 가지고 갈 수는 없었답니다. 그것을 포기할 수 없었던 영감님은 다음날 사진기를 빌려와 그 바위를 촬영했습니다. 당시엔 필름 카메라였던 데다 접사도 불가능했고 필름도 흑백이었습니다. 마을 사진관에 그 필름의 현상을 부탁했답니다. 그런데 완성된 사진을 보니 의외로 깨끗하게 찍혀 있었습니다. 그것을 지역 중학교와 고등학교 선생님께 보여드리니 동물의 이빨이라는 것밖엔 확인이 안 되지만 도쿄에 대단한 교수님이 계시다며 그 교수에게 사진을 첨부한 편지를 보내기로 했답니다.
답장은 금방 오지 않았다고 합니다만 그 교수의 조수로부터 편지가 와서는 일본엔 가라우토에서 발견된 공룡밖에 알려진 것이 없고 그 종류도 달라서 잘 모르겠다고 합니다. 하지만 그 바위 화석을 산에서 가지고 가도록 조언을 해주어서 영감님은 큰 마음 먹고 산으로 올라갔습니다. 그 바위 진작에 없어진 건 아니겠지라고 걱정을 좀 하셨던 모양입니다만 그 이빨과 턱이 함께 있는 바위는 여전히 그 자리에 건재했습니다. 그런 산속에서 이런 큰 바위를 가져간다는 것은 누구라도 불가능할 것입니다. 영감님은 그 커다란 돌을 정과 망치로 작게 분해하려 했습니다만 그 진동 때문에 화석이 손상될 우려가 있어 포기했습니다. 그땐 인간 도로도 없고 운송수단도 없어 운반이 불가능했다고 합니다. 신기한 일은 그 이후에 일어났습니다. 영감님은 밤마다 악몽에 시달리게 되었습니다. 커다란 짐승에게 습격당해 잡아먹히는 꿈을 꾸게 되었다고 합니다. 꿈에 시달리다가 잠에서 깨어나면 전신에 통증이 일었으며 몸 이곳저곳엔 긁힌 상처도 나 있었습니다. 매일 밤을 말이죠. 그래서 자꾸만 한밤중에 잠에서 깨어났다고 합니다. 영감님은 점점 야위어갔습니다. 8천만 년이나 된 공룡의 저주일지도 모릅니다만 아마 영감님이 그 화석을 너무 신경 쓴 탓에 노이로제가 와버린 것일지도 모릅니다. 유령을 잘 믿지 않는 영감님이었지만 영감님이 사는 부락에 어느 절의 주지스님께 부탁해서 함께 바위가 있는 장소까지 간 뒤 경을 부탁했다고 합니다. 그 주지스님이 아직 살아계실 적 몇 번 만나서 여러 가지 신기한 옛 이야기를 들은 적이 있습니다. 주지스님께서 그때를 회상하며 하신 말씀이 생각납니다.
그때는 저놈 정말 큰일이었지. 그곳까지 안내한다고 앞장서더니만 길도 없는 산속을 성큼성큼 걸어가더라니까. 결국 습지까지 들어가는데 얼마나 깊은지 가사조차 들고 가지 못했다고. 화석에 기도를 하러 간 건데 내가 먼저 성불할 뻔했지 뭐야.
여튼 그 뒤로 영감님의 악몽은 사라졌다고 합니다.